대변도 보고 그다음에 뭐 분비물도 나오고 그다음에 좀 더럽다고 생각하시면은 샤워하시거나 아니면은 대변 보신 이후에 거기를 과하게 비누칠하시거나 세정제를 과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은, 안녕하십니까, 대장문 질환을 마법사처럼 해결해드리고 싶은 청주 서울아산항외과 대표원장 오세헌입니다. 우리가 샤워하면 다 이제 비누칠도 하고 머리도 감고, 근데 이제 항문 쪽도 비누칠을 하면서 이렇게 깨끗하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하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너무 과하게 하지 말라는 얘기죠. 왜냐하면 항문은 보면은 보호해주는 그런 기름막이 있고 그 다음에 보호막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항문이 워낙 흔히 생각하실 때 대변도 보고 그 다음에 뭐 분비물도 나오고 그 다음에 좀 더럽다고 생각하시면은 샤워하시거나 아니면은 대변 보신 이후에 거기를 과하게 비누칠하시거나 세정제를 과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은 그런 어떤 비누나 세정제에 있는 그런 화학 성분 때문에 항문을 보호해주는 기름막, 이런 보호막들이 깨집니다. 그것 때문에도 항문 쪽 소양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가려움증이 생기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 과하게 닦거나 자극을 주면 안 되는 부분이고, 샤워하실 때 비눗물이나 아니면은 샴푸 이런 부분들이 항문 쪽으로 흘러 들어가는 건 상관없습니다. 단지 과하게 자극을 주거나 아니면은 지나치게 자주 닦는 부분들은 정상적으로 항문을 보호해주는 그런 보호막들, 기름막들을 깨기 때문에 향후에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적절히 하셔야 되시는 부분들이 항문 쪽 건강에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대장문 질환의 진심인 청주 서울아산항외과 대표원장 오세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